표준 킹 제임스 성서의 부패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모든 날들 동안에 뱀이 진토를 먹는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더스트, 영어로는 더스트를 진토로 번역을 했네요. 더스트라는 단어는 유치원생들도 알고 있는 아주 쉬운 단어입니다. 보통 먼지, 흙으로 생각을 하는 건데 진토가 흙인 것은 맞습니다. 근데 이런 말은 일상어에서는 사실 쓰지 않습니다. 아주 쉬운 단어를 일상적으로 쓰지 않는 어려운 단어로 번역을 하는 게 이 표킹의 아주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삼 장 십육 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십사 절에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로 하셔서 계속해서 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표킹에서는 십육 절에서 그분께서라고 하나님을 다시 삼 인칭 인칭 대명사로 지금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라는 말이죠, 사실은. 그래서 높이는 접미사를 써서 분이라는 것을 붙여줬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쭉 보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그분께서, 그분께서 이렇게 합니다. 음, 아담하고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아담과 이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도 그분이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께서나 분이라는 이런 접미사를 넣어서 그라는 표현을 높여서 쓰는데 높이는 척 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낮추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그라는 말은 사실은 보통 우리가 사람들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삼 인칭이긴 한데 너와 나를 제외한 다른 남자 대상을 말할 때 he, 그라는 표현을 씁니다. 영어에서는 그것이 가능한 표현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어에서 볼 때 he라는 말은 사실 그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이것을 앞에 나와 있는 주님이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대명사 he로 받으면은 주님이라고 표현하거나 실명사를 써서 하나님이라고 다시 받아주기도 합니다. 근데 표킹에서는 이것을 계속해서 그분이라고 합니다. 존칭을 나타내는 분이나 께서라는 것이 들어갔기 때문에 높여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사람과 사람이 대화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은 저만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높이는 척 하면서 하나님을 사람의 수준으로 낮추는 것 같은 느낌이 저는 계속해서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그분께서라고 말을 하면은 사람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요. 그리고 그라운드라는 땅을 계속해서 토양이라고 해놨습니다.
허브는 또 야채라고 해놨어요. 어, 너무 이게 거슬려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일상 언어에서 토양이라는 말을 쓰는지, 진토, 야채, 토양, 어, 뭔가 계속해서 이렇게 맞지 않는 느낌이 나는 음, 단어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를 내쫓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 장 마지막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입니다. Drove out the ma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브의 과거형으로 드라이브 아웃, 누구를 내쫓는 것을 표현하는 건데 어, 표킹에서는 몰아내셨다고 표현을 합니다. 몰아내다. 내쫓는 거는 내 집에서 나가 이런 뜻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나가 이렇게 내쫓는 건데 몰아내셨다 그러면은 이렇게 짐승몰이를 하는 느낌이 들어요. 뭐를 이렇게 몰아서 사냥할 때 이렇게 사냥개들이 뭐 여우 사냥을 할 때 여우몰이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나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마치 아담이 짐승처럼 아주 처참하게 어, 몰이꾼에 의해서 쫓아내어지는 듯한 하나님이 좀 잔인하게 느껴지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나가라고 그냥 쫓아낸 거예요. 그냥 왜냐하면 에덴에서 더 이상 어, 살 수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에덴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타는 칼을 놓게 되십니다. 그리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는데 여기서 놓다라는 표현이 영어로는 place인데 배치하셨다는 표현을 썼어요. 표킹에서는. 이것을 그분께서 배치하셨다. 거기다 칼을 놓아두었다. 아주 쉬운 place라는 단어를 배치. 배치라는 이 단어가 이 문장 전체하고 매치가 안 돼서 이게 왜 그럴까 하고 찾아봤더니 이 배치라는 단어는 군대를 배치하다, 이렇게 물건 여러 개가 있을 때 이거는 여기다 배치하고 저거는 저기다 배치하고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여러 개를 나눠서 각각의 위치에다 놓는 거를 배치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타는 칼을 그냥 에덴에다가 놓으신 거예요. 위치를 딱 정하셔가지고 너는 여기 꼼짝마, 너는 여기 이게 아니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도록 거기에 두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미묘한 차이인데 언어라고 하는 것은 그 말을 들으면 사실 그 어떤 단어나 어떤 용어를 들으면은 냄새까지도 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나라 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 말입니다.
똑같은 의미이고 똑같은 단어여도 그 문맥에 따라서 그게 미묘한 그 단어의 뜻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사전적으로는 같은 의미이더라도요. 그리고 똑같은 단어여도 어떤 단어와 매치해서 쓰는 단어가 있고 어떤 단어와는 쓰지 않는 게 있어요. 여기서 몇 가지 표킹에서 자꾸 그런 게 나오는 게 이게 쓰지 않는 언어를 이렇게 서로 같이 묶어놓은 그런 게 아주 많아요. 저마다라던가 어, 저마다 뭐뭐 한다 이런 표현은 앞에 주어를 써서 사람은 누구나 저마다 각기 특색이 있다라던가 정원의 어, 나무들은 어, 저마다 좋은 뭐 향기를 낸다 이렇게 주어가 저마다 이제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각각이 어떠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을 쓸 때 그때 저마다라는 표현을 넣어야 문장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표킹에서는 종류별로 뭐를 낸다, 모든 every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저마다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들의 모든 식물이 저마다 땅에 있기 전에 이런 식으로는 쓰질 않습니다. 들의 모든 식물이 저마다 어떤 특성을 낸다라든가 이렇게 표현을 하지 어, 좀 그러니까 이상해요. 우리가 한글을 읽었을 때 뭔가 이상하다고 뭔가를 느끼면은 이게 지금 뭔가 맞지 않다는 말이거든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는 표현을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표킹은 그런 걸 너무나 많이 해놨어요. 이렇게 어, 많이 읽어보지도 않았고 그냥 몇 구절만 읽어보는데도 이런 게 너무 많이 눈에 띄어서 번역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거를 주면은 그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평가할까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민 일 점 오 세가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어, 표현들이 단어가 계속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들은 강단에서 계속해서 그것에 대해서 자기들 나름의 주장을 펴요. 누가 누구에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인칭은 반드시 이인칭으로 해서 어, 그거를 나타내게 했다. 뭐 어쨌든 여러 가지 자기들 나름대로의 논리를 펴는데 그 사람들이 뭐라고 주장을 하든지 간에 그 사람들이 내어놓은 이 성경을 그냥 이렇게 읽으면서 독자가 한국인이 이거를 이 단어를 느끼고 하는 거는 그 사람들이 뭐라고 주장을 해도 그거하고 그건 별개예요. 근데 하나님을 당신이라고 하고 어, 높인다고 하면서 그분께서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말을 하는데 이 어감이나 이런 거 전체 문맥을 쭉 보면은 마치 사람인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이. 언어는 감각으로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저희가 지금 논리를 따지면서 일상 대화를 할 때도 물론 단어의 뜻도 곱씹고 뭐 생각하고 뭐 상담을 하거나 뭐 전략을 짜거나 이렇게 할 때는 뭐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은 단어 하나하나를 어, 의미를 생각하고 하지만은 보통 사람들은 이게 감으로 저게 무슨 뜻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근데 어, 표킹을 봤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웠던 언어가 아니라는 느낌이 계속해서 어, 드는 겁니다. 그거는 단어 매칭을 지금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계속해서 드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표킹에 대해서 환호하시는 분들을 제가 정말 질문을 하고 싶어요. 그분들이 정말로 이 성경을 지금 읽어보시고 나서 그렇게 막 좋아하시고 환호를 하시는 건지. 제가 살펴본 거는 몇 장 안 돼요. 이렇게 보면서 오히려 감사했어요. 번역을 이렇게 해주셔서. 누가 봐도 하나님께서 번역하신 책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한국어가 아니게 번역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자신 안에 성령님이 계신 분들은 금방 알아볼 수 있다고 판단을 했어요. 너무 심하게 지금 이렇게 단어들이 이렇게 막 도드라져 나오고 이렇게 잘못된 게 너무나 많아서 그래서 오히려 저는 감사했습니다. 자, 이브가 이제 카인을 낳고 카인이 땅을 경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표킹은 이것을 카인은 지면을 경작하는 자가 되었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한 맥락에서 땅을 경작하지 누가 지면을 경작합니까? 농촌에서 농사 짓는 분들 지면을 경작한다라는 표현을 쓰십니까? 이런 거를 보면 참 표킹이 너무나 창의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벨이 하나님께 제물을 바쳤을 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십니다. 그렇지만 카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십니다. 표킹에선 이것을 그의 제물을 존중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카인과 그의 제물은 존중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영어로는 respect인데 우리가 보통 존중하다라고 외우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respect는 어떤 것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 본래의 그 뜻이 그래서 칭찬해주고 좋다고 해주는 거죠. 아벨이 하나님께 제물을 바쳤을 때 그 제물의 가치를 주님께서 인정하셨다는 것은 그 제물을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뭐 누구를 존중해주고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근데 일대일로 번역한답시고 리스펙를 그대로 존중하다라는 말로 번역을 해놨어요. 이것을 보면은 이 하나님의 한국어 실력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나 싶은 그런 단어들을 지금 계속해서 표킹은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실은 우스갯거리로 만들고 있는 거죠. 그 단어를 쓴 그 이면의 의미를 알아서 문맥에 맞게 한국어의 가장 적절한 단어를 선택해야 되는데 일대일 번역에만 너무 집착을 하고 우리가 배운 그 영어의 초중고등학교에서 배운 그 뜻에만 너무 우리나라 말로 표현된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어, 그 단어에만 너무 이렇게 한국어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그때 배웠던 거. 그래서 영어 잘하는 사람들은 어, 선생님들이 추천을 하잖아요. 영영사전을.
한국어 뜻으로 외우지 말고 그 영영사전으로 해서 영어의 그 뜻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가를 알고 단어를 외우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영어 교육의, 우리나라 영어 교육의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를 조금 한다는 사람들은 개나 소나 다 나서서 성경을 번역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판입니다. 대학 정도 나왔으면은 사전만 있으면은, 그리고 번역기도 있고 웬만한 거는 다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번역을 이렇게 이따위로 해놨네요. 이게 성경이 아니라면, 자기들 입으로 성경이란 이름을 붙이지 않았다면 번역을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저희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자기들 멋대로 하면 되는데. 근데 성경이라고 뭔가를 내놓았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셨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성경을 결코 번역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언어 수준이 형편없으신 분이 결코 아닙니다. 인간의 언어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졸작을 내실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어, 땅을 무슨 진토, 토양이라고 쓰고 이런 걸 보면은 제가 알고 있는 어, 주님의 언어 실력이 이거는 결코 아니에요. 자, 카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의 욕망이 네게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어, 죄를 다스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표킹에서는 지금 이거를 그런즉 너에게 그의 열망이 있으리니 너는 그를 다스릴지니라. 그의 열망이 있으니 그를 다스리라. 표킹은 별로 죄를 다스리고 싶어 하지 않은 성서 같습니다. 앞에 지금 죄라는 말이 나오고 어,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그것을 대명사로 받았어요. His desire, him. 근데 이거는 지금 죄를 말하는 겁니다. 죄의 욕망이 내게 있으니까 그 죄를 다스리라 이 말인데, 인칭 대명사를 써서 죄를 살아있는 것으로 사람으로 의인화해서 삼 인칭 he, his를 지금 쓴 거예요. 그래서 표킹에서는 이거를 실명사로 받아주지 않고 그대로 해석을 해서 그의 열망이 있으리니 너는 그를 다스릴지니라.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표킹은 죄를 다스리고 싶어 하지 않는 성경인 것 같습니다. 죄를 그냥 이렇게 슬쩍슬쩍 넘어가 버리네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카인에게 죄의 욕망이 네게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영어로는 이런 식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한국어로 하면은 이건 정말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카인 너에게 그 사람의 열망이 있으니까 너는 그 사람을 다스리라, 이런 뜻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 장 십일 절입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이제 너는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으리라. 지금 땅이 그 입을 벌립니다. 자, 그런데 이 표킹에서는 너의 손에서 내 형제의 피를 받으려고 그 땅이 그녀의 입을 벌렸느니라. 그리고 그 아래에는 땅이 그녀의 힘을 너에게 내어주지 않으리라. 땅을 그녀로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땅을 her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영어에서는 이게 가능합니다. Her mouth, her strength. 앞에 있는 earth, 땅을 her로, 그녀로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언어에서는 이렇게 하면 이것은 그냥 동화책이 돼버려요. 동화책이. 땅을 그녀라고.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그 누가 땅을 여성 대명사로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물론 요즘은 땅을 그 어머니라 그러잖아요. 자연 어머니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성 명사로 받는 건데 그거는 영어에서나 가능한 것이고 우리나라 사람은 그렇게 언어를 쓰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면 제가 그리스 로마 신화 생각이 나요. 그 땅이 그녀의 입을 벌렸느니라. 이런 표현들을 보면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대지의 여신 가이아가 생각납니다. 모든 것들이 혼란스러웠던 카오스 시절에 우라노스와 폰토스를 낳은 대지의 여신 말입니다. 자신의 아들인 우라노스와 결혼을 해서 뭐 티탄족, 키클롭스, 피톤 이런 괴물들을 낳아서 거기서부터 뭐, 뭐 신들을 낳고 인간을 만들고 이런 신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신화가 생각이 납니다. 거의 그리스 로마 신화 수준의 성서입니다. 자신들은 또 이렇게 변명을 하겠죠. 이것에 대해서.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이거를 대명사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하지만 한국인의 정서에서는 이 번역된 그대로를 보면은 이거는 신화입니다. 신화. 성경이 아니고. 이제 카인이 주님으로부터 떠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주께서 오늘 지면으로부터 나를 쫓아내시오니 내가 주의 낯으로부터 감추어지리이다. 그리하여 내가 땅에서 도피자와 유랑자가 되리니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리이다. 라고 카인이 하나님께 호소를 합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카인의 이야기 중에서 저의 형벌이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과중하나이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내 벌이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크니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과중하나이다. 무슨 일하다가 과로로 쓰러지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불의한 카인에게 뭔가 대단한 걸 이렇게 카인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업무를 준 것 같은 그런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감당하기엔 너무 큰이니이다.
그리고 이제 십사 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표킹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카인은 주님께 맞짱을 뜨면서 주님을 당신이라고 부릅니다. 당신께서 이날에 땅의 표면에서 저를 몰아내셨나니. 자, 여기서도 아담을 내어 쫓으신 것처럼 몰아냈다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동물들 몰이하듯이 지금 잔인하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지금 몰아서 쫓아내는 그런 표현으로 몰아내셨다는 표현을 썼어요. 저는 당신의 얼굴로부터 숨겨질 것이며 저는 땅에서 도망자와 방랑자가 될 것이옵니다. 하나님을 당신이라고 아주 주님과 맞짱을 뜨면서 뒷부분에서는 될 것이옵니다 라고 사극풍의 존칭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으로는 음, 높여주는 것처럼 하는데 내심으로는 그렇지 않은, 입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 카인의 말 속에서도 보입니다. 그리하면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저를 발견하는 모든 자마다 저를 살해할 것이 옵니다. 사극풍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써서 하나님을 마치 높이는 것처럼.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을 보고 당신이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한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It shall come to pass. 이거는 that 이하의 일이 이루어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굳이 이런 말 안 써도 돼요. 이런 말을 쓰면 한국어에서는 이렇게 원래 중요한 포인트를 발견하는데 어려워요. 자꾸 이런 사족을 붙이면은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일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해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it shall come to pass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걸 굳이 써주는 거는 그 사람들은 뭐 영어 단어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해서 하나도 빠뜨릴 수 없다 그러면서 이거를 쓰고 한글 킹제임스 성경 이거를 빠뜨렸다, 삭제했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사족을 자꾸 넣는 거예요. 불필요한 것을 넣어서 어, 사람들이 핵심을 계속 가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요 표킹을 읽으면 내용이 금방금방 들어오지가 않아. 이런 사족이 너무 많거든요. 관사도 한 남자, 뭐 한 여자, 눈으로 보는 것도 두 눈으로 이렇게 해놔서 어려워요. 자꾸 이것저것 주의를 산만하게 만들어요. 전체 내용을 이렇게 쭉 읽는데 핵심을 파악하는데 이런 것들이 어렵게 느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인은 하나님께 당신이라고 아주 어, 감히 과감하게 도전을 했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너무 과중한 뭐 이렇게 시키시는 것처럼 일을 막 시키시는 것처럼 과중하다는 표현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카인을 짐승 몰듯이 몰아내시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말로는 사극풍에 뭐 될 것이 옵니다. 살해할 것이 옵니다. 이렇게 높여주면서 하나님을 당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중인격자의 아주 어, 두드러진 특징이 이 조그마한 몇 문장 안 되는 곳에서도 이렇게 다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킹 번역자들은 이렇게 단어에 자꾸 얽매이다 보니까 그 의미를 발견해서 우리나라 말에 맞게 번역을 지금 계속해서 잘 못하고 있는데 그게 계속해서 거슬려요. 그래서 십육 절에도 보면 카인이 주의 면전에서 떠나가서 에덴의 동쪽 놋 땅에 거하였더라 이런 표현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영어로 보면은 dwell in the land of Nod 이렇게 돼 있어서 in the land에 in에 집착을 해서 동쪽에 있는 놋 지역 가운데 기거하였더라 이렇게 말을 해놨어요. 그냥 그 땅에서 살았다는 표현인데 가운데, 그러면 놋이라는 지역이 있으면 그 놋의 가운데만 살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 사람들이 번역한 문장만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and라는 접속사를 계속해서 뭐 and를 뭐 그리고, 그런즉, 그런데, 뭐 그런 다음에, 그러므로, 그렇게 하여 여러 가지로 번역을 했어요. 근데 어떤 것은 맞는 것도 있는데 어떤 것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해놓은 게 꽤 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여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도 그 중에 하나인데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런 내용이 있고 십구 절에서 라멕이 두 아내를 얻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아다여서 라멕이 두 아내를 얻었잖아요. 그리고 사람을 죽이고 아내들에게 자랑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에 and라는 영어를 그런대로 문장 전환하는 것을 번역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았으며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그런데 라멕은 두 명의 아내를 자신에게 취하였더라. 굳이 이것을 그런데라고 넣어야 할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라멕이 두 아내를 얻었으니 여기 문장 전환 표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는 쓰지 않고 라멕이 두 아내를 얻었으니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게 넘어가는 건데 여기다가 왜 그런데는 문장을 완전히 전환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데 자꾸 이런 사족이 들어가서 이렇게 읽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뭐 그리하여 그러므로 이러는 인과관계거든요. 앞에 나오는 문장이 원인이 되어서 그리하여 그 다음에 어, B가 결론으로 이렇게 나온다. 이런 말인데 라멕이 두 아내를 얻어서 한 사람은 아다고 또 한 사람의 이름은 실라예요. 근데 그리하여라고 인과관계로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이게 원인이 되어서 두 아내를 얻었던 것이 원인이 되어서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이렇게 그리하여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라멕이 두 아내를 얻었고 그 다음에 야발을 낳은 거예요. 아다라는 아내가. 근데 요 두 문장을 연결할 때 and라는 접속사를 그리하여 인과관계가 있는 것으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and를 자기 마음대로 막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뭐 만 개가 넘는 접속사를 삭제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자기들은 이렇게 자기들 멋대로 번역을 해놓고 두 사람의 아내가 있었고 그 중에 하나의 아내인 아다가 야발을 낳았다는 말이거든요. 이거는 인과관계가 되는 문장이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것을 그렇게 해석을 해놓았더라고요.
구약 시대에 텐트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목축업을 이때는 했으니까 계속해서 이동을 하고 그래서 장막을 쳐서 거하였는데 그것을 오늘날 텐트 친다라는 개념으로 보고 천막들에 기거했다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천막이 아니에요. 장막에 거한 거예요. 장막에. 이 장막이라는 텐트라는 표현이 나중에는 이스라엘로 가면은 성막도 텐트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천막을 그냥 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것도 역시. 뭐 아들을 낳았다 이런 표현에도 아들 한 명을 낳았다 해서 영어에서 관사를 넣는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반드시 이것을 한국어에도 해야 된다는 식으로 한 명 이렇게 꼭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뭐 쌍둥이를 낳지 않았다는 뜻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지. 그러니까 셋에게도 아들이 태어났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들을 한 명을 낳았다. 참 어색한 표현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도 and라는 표현을 여기서도 그러자라고 인과관계가 나타나는 것으로 지금 번역을 해놨어요. 어, 셋도 아들을 낳았고 그래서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했는데 여기에 작은 and가 지금 들어가요. 그래서 이것을 그러자라고 한 거예요. 그러자. 이것도 인과관계거든요. 그래서 아들을 낳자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하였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이게 조금 미묘하긴 한데 A가 원인이 되어서 B가 되는 겁니다. 그러자라는 이 접속사를 쓰면은. 근데 이거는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니에요. 그냥 아들을 낳았고 그리고 그냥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그냥 한 거예요. 인과관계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 표킹을 번역한 사람이 한 명인지 여러 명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사람은 이 접속사 and를 자기 멋대로 다 번역을 해놨어요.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래서 이런 의미 같아요. 곧 셋에게도 아들 한 명이 태어났더라. 그러자 그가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 불렀더라. 아들이 한 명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에노스라고 안 불렀을 텐데 한 명이 태어나서 에노스라고 불, 이런 식인 거예요. 사실은 이게. 그러자라고 이렇게 하면은. 오 장에 보면은 참으로 이렇게 무서운 말이 나옵니다. 오 장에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의 모습대로 이제 사람을 지으신 거죠. 여기서는 표킹에서는 그를 하나님과 같은 모양으로 만드셨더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모양으로 만드셨더라. 하나님과 같은 모양으로 인간을 어떻게 짓겠습니까? 불가능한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 그 사탄의 욕망이 이 문장에 들어가 있어요. 정말 소름 끼칩니다. 이 문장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날에 친히 그를 하나님과 같은 모양으로 만드셨더라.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과 같은 모양으로 만드실 수가 있나? 이거는 말도 되지 않은 말입니다. 사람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의 모습대로 그냥 지은 거예요. 그 모습을 따라서 모습대로. 근데 여기는 하나님과 같은 모양, 이 모양이 하나님과 같대요. 그 모양을 따라서 지은 게 아니고. 무섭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문장입니다. 영어로는 God created man in the likeness of God made he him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으로예요. In the likeness of God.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서 모습대로. 근데 하나님과 같은 모양으로 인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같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표준 킹제임스 성서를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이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될지 이런 구절들을 보면 참으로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